오늘 제가 여러분하고 나눌 주제가 교회를 오래 다녔으면서도 성장하지 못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물음을 우리가 한번 오늘 생각해 볼 텐데, 그러니까 스포츠에서 말하는 그 기본 자세, 그것을 정확히 익히지 않고 그냥 대충대충 하고 넘어갔을 때 시간이 오래 지나도 운동 효과를 못 보는 것처럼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생활이 오래 교회를 다녔는데도 불구하고 신앙의 어떤 그 수준이랄까? 그런 부분이 자기가 원하는 만큼 도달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그것도 기본적인 것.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믿음이 뭐냐, 또 구원이 뭐냐, 또 복음이 뭐냐, 이거에 대한 확실한 것을 알고 신앙생활을 시작했어야 되는데, 반쪽 복음만 알고 만약에 신앙생활을 시작했다면 시간이 뭐 10년, 20년 흘러도 신앙의 진보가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저는 이 수영하면서 그거 굉장히 많이 느끼거든요. 그 기본적인 것들을 아주 분명히 이해할 때 짧은 시간에도 실력이 팍팍 늘어요. 제가 어렸을 때 친구들하고 같이 강에 수영 갔다가 죽을 뻔한 적이 몇 번 있어가지고 물을 너무 싫어했거든요. 근데 이제 어쩔 수 없이 수영을 배우게 됐는데 그 코치 선생님이 저한테 뭐라 그랬냐면, 수영을 하나도 못하는 사람이 오히려 더 가르치기도 좋고 가능성이 더 있다는 거예요. 그 코치님의 말을 들으니까 오, 굉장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때도 이제 그렇게 설명하셨는데, 수영을 좀 할 줄 알잖아요. 그러면 자기 마음대로 한다는 거예요. 코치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안 하고, 그래서 실력이 안 는다는 거예요. 실제로 보니까 수영을 강에서 혼자 막 강을 건너고, 어렸을 때 그 정도로 수영을 강에서 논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수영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것을 느꼈어요. 몸에 이미 폼이 익혀져 가지고 그 폼을 바꿀 수가 없어요. 신앙은 더 그래요. 누구한테 어떤 걸 배웠잖아요. 그러면 그게 몸에 익어버려요. 익어가지고 그 틀을 바꾸는 게 엄청 힘들어요. 어디에서 막 주워 담아서 이것저것 배워서 몸에 익혀 있는 상태에서는요, 안 들어가요. 듣는 것 같아도 안 들어요. 오히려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훌륭한 선생님을 만나고 지도자를 만나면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 그 현실 속에서 영적 지도자를 잘 만난다는 것이 쉽지 않잖아요. 교회를 다닌다 해도 그 영적 지도자에 대해서 우리가 뭘 알겠어요? 그러니까 교회 겉모습만 보고 간판만 보고 하잖아요. 예수님께서도 그 말씀하셨지만 예수님 당시에도 바리새인이나 서기관이나 이 사두개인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율법사 이런 사람이 말은 엄청나게 잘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말은 듣되 행위는 본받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 살면서 좋은 지도자 만난다는 게 이게 복불복이 돼버렸어요. 어떻게 보면.
책도 그렇습니다. 책이 계속 쏟아져 나오지만 그 중에 정말 좋은 책을 만난다는 것도 복불복이에요. 쉽지 않아요. 그래서 책도 아는 분들한테 소개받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책도. 아무 책이나 읽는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그 책 한 권 읽기도 힘든데 도움도 안 되는 책 읽으면 그 얼마나 많은 시간을 낭비하는 거예요. 저도 모태신앙이거든요. 너무나 오랜 시간 동안 30년 넘게 제대로 못 만났던 거죠. 그래서 그게 뭔가를 찾고 찾고 찾다가 위대한 스승들이 많구나 그걸 발견했는데, 그래서 지금 나누는 거는요, 사실 많은 책을 여러분이 봐야만 그것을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 시간을 많이 들여야만 되는 거예요. 제가 신앙의 갈급함이 있을 때 이런 진리를 깨달은 사람을 만났다면 제가 훨씬 더 빠른 시간 내에 저 자신의 문제를 해결했을 테고 방황하지 않았을 텐데, 그런 마음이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렇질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오랜 시간 동안 이것저것 막 배워요. 여기서도 배우고 저기서 배우고 잡다한 게 쌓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지식이 이제 반복이 되면 이제 배워가지고 어떤 행동을 할 거 아니에요? 행동? 어떤 행동을 이제 반복을 하잖아요. 그럼 이게 습관이 돼요. 습관. 그리고 이게 습관이 반복되면 뭐가 되냐? 성격이 돼요. 성격. 성격. 이게 성격이 됐을 때 이게 무서운 거예요. 이게 성격이 한번 되면 이거 바뀌기가 어려워요. 이게 성격이 캐릭터잖아요. 캐릭터. 이게 몸에 배버리는 거예요. 하나의 정체성이 되는 거예요. 이게 정체성. 자신의 모습이에요. 그게. 행동이 반복되기 전에 제대로 된 지식이 있어야 되는데, 이 제대로 된 지식이 만약에 없는 상황에서 이 행동이 자꾸 이제 반복이 되잖아요. 이 반복이 되면 이제 어떤 습관이 돼버려서 습관 됐을 때도 바꾸기가 어렵죠. 이게 습관 됐을 때도 진짜 바꾸기 어려워요. 근데 이제 그게 성격이 돼버리면은 정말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과 제가 이제 나눠야 될 그 내용이, 이 질문이 뭐냐, 교회를 오래 다녔으면서도 성장하지 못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교회를 오래 다녔기 때문에 이 행동이 계속 반복됐을 거 아니에요. 이 잘못된 지식, 그러니까 기초, 잘못된 지식과 기초, 이런 것이 계속 반복돼가지고 이게 이제 하나의 습관이 된 거예요. 습관이. 그래서 이제 그 습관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그 사람의 캐릭터가 돼버렸어요. 그러니 이게 얼마나 심각한 겁니까, 이게. 바리새인들 같은 경우는요, 이 잘못된 지식이 반복돼가지고 습관돼가지고 바리새인이 돼버린 거예요. 이 성격이 예수님을 죽이기까지 된 거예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건 거예요, 이게.
이들이 갖고 있는 어떤 성경의 지식, 잘못된 거잖아요. 잘못된 거. 율법이라는 것은 완벽하게 지키면 물론 구원을 이루지만 완벽하게 지키라고 준 게 아니잖아요. 율법이라는 게. 율법 자체는 자신의 무능력, 자신의 무능력을 깨달으라고 준 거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는 없다는 것을 깨달아라. 그래서 율법을 통해서 복음을 발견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율법을 강화시켰어요. 뭐 미워하면 뭐 살인한 자다. 음란을 품으면 그건 뭐 간음한 자다. 뭐 상상할 수 없는 얘기를 하니까 더 화가 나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잘못된 습관, 잘못된 것이 결국은 이 성격이 나고 캐릭터가 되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 교회를 오래 다녔으면서도 성장하지 못한 이유는 잘못된 지식이 있어서 그래요. 잘못된 기초. 이런 부분이 잘못됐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돼도 오히려 성장하기는커녕 마이너스가 될 가능성이 높은 거죠. 고집만 세지고. 베드로서 1장 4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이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뭡니까? 새로운 생명체입니다. 새로운 피조물, 거듭난 그리스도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신성한 성품이에요. 이제는. 이제 인간의 성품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한 자가 됐어요. 우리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 말씀이고, 이제 우리 더 이상 아담의 후손인 지구인이 아니란 얘기 아닙니까? 신의 성품을 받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신의 성품을 받았고 새로운 생명체가 되었으니까, 그러므로 너희가 믿음의 덕을, 뭐예요? 믿음. 여러분, 믿음이 엄청 중요하죠. 믿음으로 구원을 받잖아요. 믿음으로 인해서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가 되었지만 거기에 머무르면 안 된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믿음에 뭐를 더하라 그랬어요? 덕을 더하라 했어요. 덕. 어린아이하고도 대화가 되고 좀 웬만한 거에다 막 화를 내지 않고 좀 너그럽고, 이 성경에서 덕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교회에서도 이 믿음에 연약한 사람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한 번쯤은 이 덕을 발휘해야 되거든요. 덕 때문에 참아야 되거든요. 어느 부분은. 우리는 옳고 그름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옳고 그름이 아닙니다. 옳고 그름은 누굽니까? 그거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고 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고 선악과를 여전히 먹고 사는 사람들이 옳고 그름으로 사는 거지, 우리는 생명의 관점으로 사는 거예요. 예수님의 생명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좀 약간 틀리더라도 생명, 그 영혼이 더 중요한 거 아닙니까? 어쨌든 덕을 발휘해야 됩니다. 믿음의 덕을, 그 다음에 덕의 지식을, 이 지식이 굉장히 중요하죠. 요한복음 17장 3절 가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이 아는 것이 엄청 중요한 겁니다. 이게 지식입니다. 이게 이 아는 것. 근데 여기서 아는 것은 지식일 뿐만이 아니라 체험이 같이 가는 아는 거예요. 이 아는 것이. 이 원어적으로 보면 그냥 우리가 머리로 아는 게 아니라 체험을 통해서 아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것을 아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거고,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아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이렇게 나가는 거죠. 또 지식에 뭐가 필요합니까? 절제. 우리가 뭐 좀 알면 얼마나 교만해지나요? 세상에서 제일 교만한 사람은요, 제가 볼 때는 교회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왜? 하나님을 아니까 더 이상 사람의 얘기를 듣질 않아요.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를 알면, 아, 내가 하나님을 아는데 뭐. 그래서 제일 교만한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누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까? 교회 지도자들, 목회자들, 잘못하면 저를 포함해서 교만해질 가능성이 제일 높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제일 많이 받았거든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이 기도한 것을 안 들어주셨습니까? 다 아시죠? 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사단의 가시가 있어서 이 세 번 기도에 크게, 야, 사도 바울이 세 번 기도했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거죠. 여러분, 기도는 반복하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반복을 했어요. 세 번이나. 말이 세 번이지 성경에 세 번이라는 거는 완전수라 얼만큼 했는지 몰라요. 할 만큼 했는지도 몰라요. 어쨌든 사도 바울이 왜 기도했습니까? 그 사단의 가시 때문에 기도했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왜 그걸 들어주지 않았나요? 잘못하면 높아질 것 같아서. 사도 바울 자체도, 사도 바울이란 사람도 교만해질 것 같아서. 이 사도 바울이 깨달았잖아요. 약할 때 강함 되시는 하나님을 깨달았잖아요. 오히려 약할 때 그 하나님이 강함 되신다. 그 겸손함을 알게 됐잖아요. 지식이 있으면 절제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절제가 안 되는 거예요. 말이 많아지고. 제가 이 방송하면서 계속 여러 번 말씀드린 게 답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인생의 답이. 그런데 막 그냥 성경 구절 몇 구절 찾아서 답을 막 주는 것처럼, 자기 지식이 완전한 것처럼 자기 말만 들어야 된다. 다른 거 듣지 마라. 다른 책도 읽지 마라. 그런 사람들이 교주예요, 교주. 그리고 절제에 더 중요한 거, 인내. 여러분도 아마 이거 공감하실 거예요. 여러분이 여기 믿음에서부터 여기 절제를까지 하잖아요. 여기까지만 도달해도 대단한데 여기까지 도달했던 분들이 가장 큰 위험성이 뭔지 아십니까? 그게 여기 보세요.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했죠. 이 절제에서 하나님이 반드시 이 사람들의 성장을 위해서 하나님이 하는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 테스트. 그 테스트에서 이 인내가 없으면요, 이길 수가 없어요. 인내밖에 없어요. 인내. 이 인내가 유일한 길이에요. 시험을 이기는 길이고요. 문제를 이기는 길이에요. 인내가.
야고보서 1장 2절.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그리고 뭐라고 말씀해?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야, 정말 이 인내가 어마어마합니다. 욥이 뭘로 승리했습니까? 인내로 승리했어요. 인내. 여러분 어려움 겪고 계세요? 인내밖에 없어요. 인내가 어떤 의미냐면 여러분과 저는 어려움이 왔다고 해서 구원을 못 받은 게 아닙니다. 이미 구원을 받았잖아요. 우리 하늘에 앉힌 바가 됐잖아요. 새로운 생명체가 됐잖아요. 그걸 지키는 거예요. 지키는 게. 그게 인내예요. 내가 이미 받은 그 어마어마한 복을 놓치지 않는 게 인내라니까요. 이제 경건부터는 신앙의 최고의 경지로 들어가는 거예요. 경건이. 물론 이 앞에부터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 인내는 외적인 거라면 이 경건부터는 내적으로 들어갑니다. 내적으로. 경건부터는 누구한테 뭐 내가 어떤 영적인 경험을 했다 해서 그걸 나눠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다 달라요. 우리가 성경을 보면은 다윗을 통해서 다윗에게 역사하신 모든 게 다르죠. 모세를 통해서 역사하실 때 다르죠. 예레미야를 통해서 역사한 게 다 다르잖아요. 똑같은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는 굉장히 더 깊은 곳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런 깊은 경지에 든 사람이 이제 드디어 형제 우애를 하게 되는 거예요. 형제 우애가 뭡니까? 교회를 생각하게 되는 게 교회. 교회가 뭔지. 제가 그래서 동영상 올린 것 중에서 개인적 영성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공동체적 영성. 개인적 구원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교회. 교회 구원이 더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사실 그 여호수아와 갈렙, 모세 이런 몇몇 사람들은 그냥 그때 들어갔어도 돼요. 그리고 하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고. 근데 결국은 이 사람들이 못 들어갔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 1세대가 멸망하고 2세대와 들어가게 되죠. 이게 구원의 어떤 그런 모든 것이 항상 단체적이에요. 성경조차도 개인에게 쓴 편지가 아닙니다. 교회에게 쓴 편지입니다. 그래서 형제를 사랑하고 형제에게 우리가 은혜를 베풀고 형제의 필요함을 채워주고 하는 것이, 그거 없는 사람들은 믿음도 없다 그러잖아요. 그 후에 이 사랑은 우리가 말하는 보통의 사랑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어마어마한 사랑, 그 사랑. 그 사랑이 우리를 통해서 그냥 뻗어나갈 때 이 세상이 바뀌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저걸 보면서 우리가 부족한 게 무엇인가를 볼 수 있어요. 교회를 오래 다녔으면서도 믿음에 머물러 있으면 되겠습니까? 안 된다는 거죠. 근데 거의 믿음에 머물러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구원해 줬다는 것은 분명하게 믿는 것 같아요. 하늘이 두 쪽 나도 난 믿어. 그러니까. 근데 그 믿음만 가지고 되느냐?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 보니까 힘쓰라 그랬습니다. 힘써서 여기에 계속 더하라 그랬잖아요. 더하라.
이게 더해져야 됩니다. 믿음만 가지면 안 되고 믿음에다 덕이 더해지고, 이게 또 어떤 분은 또 야, 믿음 다음에는 이제 덕을, 이게 순서대로 이렇게, 그다음에 지식을 쌓아야 되겠구만. 또 이제 절제를 해야겠구만. 인내를 해야겠구만. 또 경건의 수준까지 올라가야겠구만. 그게 아니고 이게 더해지는 거예요. 믿음에다 덕이 더해지고, 또 믿음과 덕이 더해진 데다가 또 지식도 더해지고, 믿음과 덕과 지식에다 또 절제도 더해지고, 이게 다 더해지는 거예요. 더해지는 거. 그러니 얼마나 어마어마하겠습니까? 이 풍성함이 얼마나 어마어마하겠어요? 다 하나 빼먹을 게 어딨어요, 여기서. 왜 난 믿음 됐으니까 덕만 가지면 돼. 믿음은 없어도 돼. 그런 뜻이 아니잖아요, 이게. 여기 전부 다 더해지는 거잖아요. 더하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게 더해질 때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한다. 열매가 있다. 그때 성령의 열매가 맺어진다. 여기 보세요. 얼마나 엄청난 말씀하시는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래잖아요. 맹인. 여기 지금 믿음에 덕을 더하고 덕에 지식을 더하고 이런 게 없으면 이런 사람은 맹인이라는 거예요. 맹인. 이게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그리스도인들한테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안 믿는 사람들한테, 안 믿는 분들한테는 회개밖에 없어요. 빨리 회개하셔야 돼요. 그분들은 할 게 하나밖에 없어요. 돌이켜야 돼요. 빨리. 회개가 무슨 잠시 후회하는 정도가 아니라 생각을 바꿔야 되는 것이고, 그리스도인들에게 지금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열매 없는 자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맹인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같이 하면 뭐라 그래요? 같이 읽으셔야 되는데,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아주 넉넉히. 이 교회로 오래 다녔으면서도 이게 넉넉하지 못하는 거죠. 지식도 부족하고 인내도 없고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힘써 하라는 거예요. 저거는. 저런 목표가 우리한테 있고 난 뒤에 우리가 하루하루 이 믿음 생활을 해나가야 되는데, 그냥 무작정 나는 믿어, 나는 하나님을 믿어. 그 믿음을 의심하는 게 아닙니다. 아주 분명히 믿을 거예요. 확신 있게 믿을 거예요. 한데 그것 갖고는 위험하다는 얘기예요. 그런 고정관념이 벗어져야 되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행동이 반복돼서 습관이 되고 습관이 반복돼서 하나의 캐릭터, 성격이 된 상태에서는 바꾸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우리가 진리에 서 있으나 이것들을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베드로가 너희에게 이것을 알고 너희들이 이미 진리에 서 있다. 너희는 이미 그리스도인이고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고 새로운 인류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것을 생각나게 하려고 지금 이 말씀을 너희한테 한다. 그러고 여기 지금 어마어마한 말씀을 합니다. 그 다음에 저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가슴이 뭉클했어요. 여러분도 뭉클했으면 좋겠는 게 뭐냐면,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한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 앎이라. 이게 무슨 뜻이냐면 베드로가 지금 이 장막이 뭐 육신입니다. 육신, 육체, 몸. 이 몸에 있을 동안 이것을 생각나게 하는 거예요. 너무 사랑하니까 제자들을, 이 교회를 너무 사랑하니까. 그런데 왜 그러냐면 지금 장막 벗을 날이 임박한 줄 앎이라. 죽을 날이 얼마 안 남았다는 겁니다. 베드로가 여러분, 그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 그 피눈물을 흘렸던 베드로, 그가 이제 순교할 날이 얼마 안 남은 거예요. 죽기 전에 하는 얘기가 뭐예요? 보통 우리가 유언입니다. 유언. 베드로가 죽기 전에 여러분과 저에게 얘기하는 유언이에요, 이게. 그냥 가볍게 듣고 넘어갈 일이 아니에요, 이게. 여러분과 제가 죽을 날이 가까우면은 유언하잖아요. 자식들을, 아니면 친구들을, 부모님들을 얘기할 거 아닙니까, 여러분이? 뭘 얘기하겠습니까? 제일 중요한 걸 얘기할 거 아니에요? 믿음에 있는 것 갖고는 안 되니까. 여기 다시 한번 얘기하잖아요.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에도 어느 때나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지금 이 말씀 하고 있는 거잖아요. 자기가 죽고 난 뒤에도 제발 잊지 마라. 근데 이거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과 이걸 나누지만 이거를 정말 가슴에 새기면서, 야, 이게 정말 중요하구나. 이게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는 게 중요하구나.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사랑을 더해가는 이 삶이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신앙생활이고, 이것이 우리의 목표고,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에 넉넉하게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베드로가 유언을 남기는 이거를 우리가 그렇게 생각합니까? 안 생각한다는 겁니다. 우리는요, 너무 오랫동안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어요. 여러분과 저는 너무 많이 습관적인 삶을 살아왔어요. 교회 생활도 그렇고요, 신앙생활도 그렇고, 그냥 나 예수님 믿으면 된다, 그 믿음 하나로 살아왔을 수 있어요. 근데 오늘부터 생각을 바꾸셔야 됩니다. 여러분과 저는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믿음 하나만 가지고 완벽하지 않다. 베드로의 유언, 형제를 사랑하는 그 마음에 죽기가 임박해 오니까 지금 이 베드로 후서를 통해서 자기의 이 마음에 있는 가장 깊은 것들을 우리에게 지금 얘기해 주고 있는 거거든요. 설교가 아니에요, 이거는. 피를 토하는 거예요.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드러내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이런 믿음의 선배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가요? 여러분과 제가 이런 믿음의 선배가 있다는 것. 정말 눈물나게 감사한 거예요. 잠이 안 올 정도로. 그리고 여러분과 제가 우리 아이들한테, 아니면 우리 형제들한테, 친구들한테 이걸 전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도 죽기 전에.
거기에 머물러서 그냥 고집이 세가지고 대화도 안 되는 그런 사람으로 자꾸 나이가 들수록 그렇게 변해가는, 그렇게 되면 안 되죠. 우리가 나이가 먹을수록 다른 사람 얘기를 더 들어줄 줄 아는 여유가 있어야 되거든요. 여유. 나이가 들수록 그런 여유를 자꾸 잊어버려요. 여러분과 저도 잘할 거예요. 나이 든 분들의 그 고집스러운 면들, 정말 대화가 안 되는 거. 젊은 사람들이 가끔 이제 상담을 해보면 자기 부모님들하고 대화가 안 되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가정이 다 힘들어요. 어려워요. 그러니까 시부모의 문제, 장인 장모님의 문제, 그런 관계에서 대화가 안 돼요. 대화가 서로. 그러니까 부부 문제까지도 그 영향을 주거든요. 그런 게 모든 게. 그래서 가정이 그런 문제 때문에 평안한 날이 없어요. 우리들은 좀 제발 나이 들수록 고집 좀 부리지 맙시다. 예? 고집 부리지 말자고요. 예? 이거 한번 이거 저기 고집 부리지 말자 뭐 이거 한번 해야 되는데 일어나가지고 같이. 아, 이거 나이가 들수록 왜 이렇게 고집스러운지. 제가 운동할 때 산책 같은 거 할 때 공원 같은 데 가잖아요. 개천도 이렇게 요즘 깨끗하니까 걷고 그러는데, 아니 거기서 좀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남자분들이 좀 모여 있거나 지나가다 보면 머리는 하얀데 막 싸우고 있는 거예요. 쌍욕을 하면서. 그 다 보고 있는데도 요즘에 창피하지도 그런 거 신경도 안 쓰고, 그리고 지나갈 때도 그 두세 분들이 이렇게 옆으로 쑥 지나가잖아요. 나이 드신 분들이 이게 운동 겸 산책하면서 그 욕을 쌍욕을 하면서 지나가는 거예요. 서로 대화할 때도 욕이 아니 여러분, 그 나이가 들면은 좀 겸손한 건 둘째치고 좀 성질이 좀 죽어야 되는데 고집밖에 안 남은 거예요. 이제 고집밖에. 원래 그리스도인들은 이 속사람이 강건해지면 겉사람이 후패되는 겁니다. 점점 더 그리스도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리스도가 우리의 어떤 인격을 통해서 주님이 나타나야 되는데, 그러니까 교회도 보면 요즘 교회가 나이 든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나이 드신 분들 중에서도 어르신 분 중에서도 그런 분들 계세요. 정말 온화하고 존경스러운 분들 계세요. 듣는 거는 속히하고 말하는 건 더디하고 정말 그런 분들 계세요. 존경스럽고, 아, 나도 정말 나이 들면 저렇게 되고 싶다. 그런 분들은 조그만 아이들이나 학생들, 어린 친구들하고도 얘기를 잘해요. 그리고 그 어린 친구들도 알아요. 멋있으니까. 그러니까 막 인사도 잘하죠. 근데 그냥 애들만 보면 막 호통을 치고, 이게 우리나라가 점점 이 나이 많은 분들이 더 많은 시대로 가고 있잖아요. 우리가. 우리 세대가 되면 노년 인구가 더 많아질 텐데 지금 이렇게 가면은 더 이게 살벌해지는 거예요. 점점 더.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거죠. 그렇게 살면은 주님 만났을 때 우리가 주님 앞에서 무슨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세상에 치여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뭔지 지식도 없고 인내도 해본 적이 없고 경건의 연습은 해본 적이 없고, 그런 의미에서 난 주님을 믿었어요. 물론 구원받겠죠. 근데 여러분과 저는 거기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린 그리스도의 성품에 참여한 자죠. 그럼 우리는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예요. 새로운 생명체예요. 그러면 어디까지 자라가야 돼요? 예수님까지 자라가야 되는 건데 예수님이라는 분이 한계가 있나요? 우리가 세상에서 피아노 칠 때 나 베토벤을 닮아갈 거야. 모차르트를 닮아갈 거야. 나 모차르트처럼 칠 거야. 그건 그래도 가능성이 있어요. 물론 그 모차르트나 베토벤 같이 천재 같은 사람을 우리가 따라한다는 거는 어마어마한 노력을 해야 되겠지만 예수님을 따라한다? 예수님을 닮아간다? 그래서 베드로가 지금 예수님을 닮아가는 방법, 영적인 그 은혜의 수단, 이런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거거든요. 이 방법이 없이는, 이것이 없이는, 이 훈련이 없이는, 이 연습이 없이는 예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들에게 지금 말씀을 해주는 겁니다. 이 방송하게 된 이유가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책도 보고 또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그 깊은 것들을 좀 이해해서 더 많은 분들한테, 특히 멀리 있는 분들 말고요, 가까운 식구들 먼저 챙기세요. 이러면 우리가 기본 아닙니까 그거? 우리가 좋은 거가 있으면 먼저 식구들 챙기잖아요. 그런 것처럼 식구들을 먼저 챙기세요. 가까운 분들한테. 그래서 그분들한테 좋은 말씀들을 전해주고 그분들로 하여금 제일 먼저 혜택을 누리게. 여러분이 이제 그런 진리들을 가까운 분들한테 이제 가르쳐 줄 때 가까운 분들이 빨리 말씀을 듣고 배우느냐? 그게 아니에요. 왠 줄 아세요? 그게 성경에 나와요. 그게 성경에. 요한복음에 좀 가보면 여기 보면 이런 말씀 있잖아요. 4장 44절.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그랬잖아요. <laughs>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여러분이 이제 진리를 깨닫고 제일 가까운 사람들한테 제일 먼저 이제 좀 혜택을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가르쳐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자녀라든지 친구라든지 친척이라든지 형제라든지 부모라든지 신랑이라든지 아내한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게 잘 통할 것 같습니까? 잘 안 통합니다. 왜냐하면 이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어요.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오히려 전혀 모르는데, 전혀 나하고는 관계도 없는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이 훨씬 더 빨리 진리를 받아들이고 성장해요. 이게 참 이러면 안 되는데. 예수님도 그랬어요. 예수님도. 다행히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사도행전에 보면 아주 중요한 사도 역할을 하지만 어쨌든 쉽지가 않아요. 가까운 식구들한테 이 말씀을 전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여러 번 읽어서 여러분의 어떤 마음에 다시 한번 성령께서 이것을 여기에도 생명을 불어넣어 주셔서 이 마른 뼈가 그냥 살아나서 군대가 되는 것처럼 여러분과 저의 이 메마른 이 심령이 다시금 새롭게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듯이 살아난 역사가 일어나기를 정말 간절히 바라고 또 남은 시간 행복한 은혜로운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